본문 4, 본문은 일단 마지막이 되겠네. 본문 4를 한번 봅시다. Lastly, 마지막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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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이제 don't, 또 부정명령문이네. Don't go through. Go through가 겪다, 경험하다잖아. 그러면은 don't just go through your high school days. 너의 고등학교 생활들을 단지 보내지 말아라. With 뭐를 가지고? A negative attitude. 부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고등생활 보내지 마. Stay positive. 일단 stay는 명령문이야. 뭐뭐 해라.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stay가 아주 유명한 이형식 동사입니다. 이형식 동사의 특징이 뭐지? 그렇지. 뒤에 뭐가 나온다? 보어가 나옵니다. 근데 이형식 동사는 보어로 반드시 뭐? 형용사를 갖게 되겠죠. 그죠? 이 stay 여기 뒤에 보어로 형용사를 갖습니다. 부사는 돼, 안 돼? 부사 돼, 안 돼? 삑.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stay는 어떤 뜻이 있냐면은 머무르다. 즉, 이 머무른다는 얘기는 어떤 상태를 유지한다는 얘기인 거야. 아, stay positive. 긍정적인 상태를 유지해라. 긍정적인 상태로 남아 있어라. 이 remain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 뭐한 상태로 남아 있다. remain도 마찬가지로 형용사 보어가 이렇게 나오거든. 이 형식이라서. 그래서 stay, stay positive. 긍정적인 상태로 남아 있어라. 중요한 건 뭐라고? stay 뒤에 positive 형용사가 나온다라는 거. 요게 시험 문제가 되겠죠. Stay positive. 자, having a good attitude. 좋은 태도를 갖는 것은 동명사 주어입니다. 좋은 태도를 갖는 것은 will help you. 또 나왔네. help 나오고 you 나오고 keep이 나왔죠. o가 되고 OC가 된다고 그랬어. 요거 뭐 원형이 된다고 그랬지. 뭐도 되고 to부정사도 됩니다. 원형, to부정사 다 돼요. 명심하세요. 네가 keep your spirits up. Keep up. Keep up은 이렇게 올려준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your spirits up. 너의 어떤 기운을 keep up. 북돋아 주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When 뭐 할 때? Things 어떤 상황들이 don't go your way. Go one's way. Go 소유격 way 하면은 글자 그대로 너의 길대로 간다는 얘기잖아. 즉 일이 잘 풀린다는 얘기야. 이 don't go your way니까 삶에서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기운을 북돋아 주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자, live and enjoy every moment. 다 명령문이지? 살아라. 그리고 enjoy. 즐겨라. 명령문 and 명령문. Every moment. 모든 순간, 매 순간을. Every 뒤에 단수명사 나온다는 거 잊지 마세요. 매 순간을 살아가고 즐겨라. I can tell you that. Tell you that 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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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that절 한번 묶어볼까? 여기 끝까지 이렇게 묶으시면 되겠네. 자, tell은 몇 형식 여기서?
사형식입니다. 뭐뭐에게 뭐뭐를, 너에게 that절을 말해줄 수 있습니다. 즉 너에게 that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That right now, 바로 지금이 is not only, 일단 무슨 구분? Not only, 그 다음 뭐가 보여야 돼? But also. Not only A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도야. 잘 모르겠는 사람 반드시 적으셔야 됩니다. Not only A but also B 하면 A뿐만 아니라 B도라는 뜻이 있죠. 자, 바로 지금이 is not only a very challenging time. 굉장히 도전적인 시간일 뿐만 아니라 for you, 너에게 굉장히 도전적인 시간일 뿐만 아니라 but it is also very fun time. 매우 재밌는 시간이기도 하다라는 걸 너에게 말해줄 수 있습니다. 간목이 되고 얘가 직목이 되겠지. 항상 간목에게 직목을 이렇게 해석이 되니까. 자, thank you. Oh, thank you. 올려볼까? 감사합니다. And 그리고 I look forward to. 또 시험 문제 있네. Look forward to ing가 시험 문제다. 왜냐하면 이 to가 전치사거든. 그래서 뒤에 시험 문제는 무조건 ing가 나와요. Look forward to 뒤에 ing가 나옵니다. 요거 하기를 고대하다. 굉장히 기대하고 바란다는 얘기야. I look forward to writing you. 너에게 또 시험 문제네. Another letter. Another는 또 다른 하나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another letter를 써야 돼. Another letter. Another를 쓰셔야 됩니다. 또 다른 편지를 쓰기를. When you are 27. 네가 27살이 될 때 너에게 또 다른 편지 한 통을 쓰기를 아주 고대합니다. 밑에 해놓고 추신. 추신수 아니고 추신. 자, please tell your family that. 여기 that이 생략이 돼 있네. 또 사형식입니다. 너의 가족에게 that you love them. 네가 그 가족들을 사랑한다고 꼭 말해줘. And 그리고 don't forget, 잊지 마. 뭐를? That절을. That 접속사 that입니다. 동사 뒤에 that은 항상 접속사 that이라는 거. Don't forget that your parents' advice. 너의 부모의 충고, 조언이 comes 나온다는 거. From their love for you. 너에 대한 사랑에서 나온다는 거. 요거 이 복수 형태는 소유격을 끝에 점만 하나 찍는 거예요. 이런 거 굉장히 짜잘한 것들 내신에 가끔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복수형으로 끝난 건 뒤에 뭐뭐의 소유격 점만 이렇게 찍는 거예요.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너의 부모의 조언이 너에 대한 사랑에서 나온다는 거 잊지 말라는 얘기야. 즉 잔소리가 아니라는 거지. 정말 진짜 사랑의 잔소리라는 거지. 그걸 명심하시면 되겠다. 나도 사랑해 여러분들 알지? 마무리.